지난 시험 너무 쉬웠다니까.
이제 두 개만 더 통과하면은 진짜 환승하는 거야.
지금 전혀 협동을 하고 있지 않아.
아, 얘네랑 붙어 다니기 싫은데.
됐다!
그럼 우리 한 번만 더 통과하면 진짜 환생하는 거야, 다 같이.
이게 곧 네가 마주하게 될 현실이다, 늑대인간.
오늘 컨디션 다들 좋지?
아주 좋아. 늘 최고의 상태지.
나는 좀 배, 배고픈 상태?
에이.
야, 뭐 먹을 거 없냐? 아, 배고파 죽겠다.
맨날 배고프대.
아,
아, 내가 아침 먹고 오라고 했잖아.
아 챙겨 먹었지.
얘들아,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내가 이거 가져왔어.
어? 에? 이게 뭐야?
엿! 환생지침서에서 봤는데 인간들은 꼭 중요한 시험 전에 엿을 먹는데 찰싹 붙으라고.
야.
음, 맛있는데? 음, 나, 나도 나도. 음, 무슨 맛이 느껴져?
아닌데? 붙을 수 있겠다.
내가 딱이야.
근데 늑대인간 목에 왜 그 문양이 있었던 거지? 분명히 어둑신이 문양인데. 하, 내가 잘못 본 건가?
유서방, 잘 숨어 있어.
그래, 숨어 있으라고 했지. 교실에만 있으라고 하지 않았자. 그래!
아주 기가 막혔다니까. 어? 어, 요괴반이 없는데?
아니, 요즘 요괴반 교자 선생님 특혜로 환생시험 보러 다니잖아.
아니, 무슨 바람이 불어서 이 문제와 요괴반을 그렇게 특혜로 주시나?
아니, 걔네들이 인간 세계 갔을 때 그 어둑신이를 물리친 공이 있잖아. 그래서.
에이, 어둑신이를 물리쳐? 어둑신이는 항상 물리쳤나? 하면 슥 어디서 나타나고, 끝났나? 하면 어디서 슥 뿅! 이러고 나타나는 게 어둑신인데.
그러게, 나도 어둑신이 듣긴 들었네.
아이, 말도 마, 말도 마.
끈질기다. 야, 우린 그러지 말고 부식이나 받으러 가자고 지금.
아니, 보시고 올 시간이야. 아, 아 그래 그래 빨리 가자고.
올 시간 됐어.
정신 들어? 인간으로서?
환생하면은 기억을 다 잃는다고 써있어?
맞는 것 같은데?
여기, 그래, 여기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좀 다른데 여기는?
야, 저... 와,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어, 어, 당신
일단 노크를 하고 들어가야지, 남의 집에 들어올 때는.
선, 선생님 당신 정체가 뭡니까?
아, 아 선생님은 그 도플갱어 선생님이야. 요괴들 능력을 다 카피할 수 있지.
도플갱어?
지난번에 불사조의 설인에 이번에 뭐야? 이건 무슨 컨셉이야?
요괴로 변신을 안 한 것 같지 않아?
그러게. 힘이 다 떨어졌나?
오늘은 교장 선생님이 특별히 부탁을 하셨거든. 마지막 시험은 화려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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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의 도플갱어들을 소개하지.
한둘이 아니야?
오늘은 이 시험장에서 탈출하는 것이 목표다. 문은 다 잠궈놨고 열쇠는 숨겨놨지. 내가 함정을 좀 만들어놨는데 함정에 걸린 사람은 생명력을 잃는다.
생명력?
생명력?
그게 뭐야?
생명력이 뭐야?
어? 이게 뭐야?
어? 나도!
두 개의 생명력을 잃는 순간 이 시험에선 탈락이다. 서로 돕고 희생하고 드라마틱하게 가보자고.
터뜨려지면 안 되는 건가?
조심, 조심. 잠시만요. 근데 어. 연 남은 거 없냐? 아, 그렇구나.
문이 다른 데가 있는 건가?
그런가 봐. 이곳을 일단 야, 근데 어찌됐든 어떤 무슨 뒷문 같은 데가 있지 않을까?
그치, 탈출로를 일단 찾아보자.
응.
아니 계단도 있고 한 거 보니까 여기 지금 여기가 다가 아니야. 위에도 있고 뭐 몇 층 더 있나 봐.
<laughs> 근데 야 이거
왜 왜?
좀 웃기다. 아까 이게 우리의 생명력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잘 지키긴 해야 돼.
그러니까 어. 이거 터지거나 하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이거 터지면 환생을 못 한대.
아 그럼 여태껏 우리가 그 거기서 거기서 서린 물리치고 불사조 알 깨고 이거에 다 무의미한 거잖아. 환생도 못 하는 거라고.
어?
삼투 시험이 그런 거야. 다.
세 개 시험 다 통과해야 되니까.
가자, 가자.
그리고 이거 생명력을 막 나눠줄 수도 있다고 했어.
어, 어 뭐야?
나 줘.
어, 안 돼, 안 돼. 그럼 나 하나만 터져도 죽는 거야?
어, 그러면 나 줘.
어.
아, 이걸 우리가 잘 서로 서로 나눠가면서 해야 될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좋아, 일단 그러면 한번 찾아볼까?
그래, 그래.
뭘 찾으면 되는 거야?
돌아다녀봐.
출구, 출구?
어.
출구를 찾아?
일단 이 위에는 스산해.
와, 집이 짱 커. 와.
오, 야, 뭐, 뭐야, 여기 지도가 있어!
어? 뭐가 있어?
지도가 있어!
지도가 있어?
어.
지도?
어. 그냥 이렇게 지도가 있어.
에?
잠깐만. 어, 왜 이렇게 지도가 잘 그려져 있어?
우리가 일 층인 거지.
응, 맞아. 우리가 어...
그래, 여기네.
여기다.
여기에 있었...
아,
아, 그래. 여기 있었던 것 같네. 이쪽에 계단이 있고.
계단 있고.
아, 이렇게 생각보다 넓다. 이 안쪽에 이렇게 큰 방이 있구나.
어.
아예 이 층도 볼까?
우와, 이 층도 있고 몇 층까지 있는 거야, 그러면?
아, 삼 층. 어!
아, 삼 층.
아!
삼 층까지 나가야 돼.
삼 층을 먼저 가볼까?
어, 삼 층 한번 보자.
가보자.
그래.
삼 층.
여기 삼 층에 자리 있나 늑대 인간이 갔다 와봐.
어, 내가? <laughs> 오케이. 내 삼 층 있나 한번 봐볼게.
아, 무슨.
view 있나 봐.
어. 야, 얘들아, 여기야, 여기!
뭐야?
오!
여기, 여기 탈출구가 있어!
거기 자리 괜찮아?
올라가! 뭐? 삼 층이야?
어, 여기 제일 위에, 위에.
뭐야, 무너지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문제가 있어.
왜?
무슨 문제?
당연한 소리지만 탈출구가 막혀있어. <laughs> 여기 자물쇠가 네 개나 걸렸어, 네 개나.
에? 아니.
네 개?
이 열쇠들을 다 찾아 이번에 여기 통과할 수 있나 봐. 자유인거.
아니, 이렇게 학생들을 감금해도 돼?
그, 그냥 시험, 시험 중인 거니까.
시험이 아차차.
어, 어, 어.
어.
그럼 열쇠 네 개를 찾아야 되네.
그니까.
야, 우리 서둘러야겠는데?
네 개나?
네.
야, 그 조그마한 열쇠를 어떻게 찾아? 이 넓은 데서.
뭐야, 구미호랑 늑대인간이 냄새로 좀 찾아봐.
그래.
아, 그럴까? 아, 나 감기 걸려가지고. 아, 아, 여기 겨울이라.
비염이야? 오, 아, 뭐야?
왜, 왜, 왜?
아, 여기 선물 상자 뭐야?
어?
어, 뭐야?
아, 진짜?
뭐야?
저게 뭐야?
왜 선물 상자가 있어, 갑자기?
이거 뭐야? 선물?
저기에 열쇠 들어.
우와!
저기에 열쇠 들어.
우와! 우와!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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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너 무슨 짓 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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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 거야? 뭐 했어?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뭐 했어?
무슨 소리야?
뭐 해봐 다시.
아, 여기가.
어! 뭐야? 왜 소리 나?
아!
그래!
장난치고 있을 때가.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왜, 왜, 그래? 왜 그래요? 어, 왜 그래요?
뭐야?
왜 그래요?
어!
왜 그래? 왜 그래요?
어!
애들 뭘 괴롭히지 마! 애들 뭘 괴롭히지 마! 어떻게 터뜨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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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떡해!
아, 울어, 우는데.
야, 생명력이 종이 쪼가리 됐어!
야, 어떡해! 너 생명력이 이렇게 됐어!
아, 뭐야? 애들 뭐 하나 남았어 이제.
야, 어떻게 한 거야?
아, 함정인가 봐.
아.
함정을 숨겨놨다고 했잖아.
잘못했어. 저런 거 막 열면은 막 경보 울리는 건가 봐.
그러니까 이거 선물에만 눈 멀어가지고 여는 순간.
어.
아, 근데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야, 우리 꺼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상자를?
그러니까.
야, 연 김에 꺼낼걸.
아니?
응.
내가 한번 해볼게.
또?
어?
뭐해?
어, 투명 투명 다리라는 컨셉 이런 느낌.
아니, 컨셉이 아니라 진짜 투명인간이잖아.
야, 니, 니 그냥 투명인간이잖아, 너는. 투명 컨셉이라.
야, 너 그냥 붕대, 너 붕대맨이지 그냥.
왜 갑자기 컨셉?
아, 진짜 더럽게 뭐라 그러네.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어, 보여줘, 보여줘.
저쪽에서 저쪽에서 해봐.
어, 좋아. 오, 오! 어, 된다, 된다!
오오오. 어.
아, 아, 결계야.
어.
뭐 하는 거야?
에라이 씨.
진짜 뭐 하는 거야?
못 봐. 아, 그럼 저거 확인 못 해봐. 아, 아깝다. 아, 근데 어차피 함정이겠지 뭐.
그러니까 아닐 것 같아. 뭐야?
뭐야?
방금 무슨 소리 났어?
여기.
문 열어? 어, 뭐야?
열어봐, 열어봐.
어?
어?
어, 나갈 수가 있네.
야, 이쪽이.
일로 나가면 되는, 아!
아.
아, 여기 나가면 되겠다.
아, 여기로 나가서 가져오면 되는구나.
여기는 함정이 없네.
야, 여기, 여기 나갈 수 있다.
아, 일로 나가면 바깥 세상이네.
오, 들어가, 들어가, 가지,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야, 야, 드디어.
와, 열어봐, 열어봐.
시작이 좋은데?
괜찮다.
열어봐.
진짜? 우와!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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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뭐야?
세 개만 더 찾으면 되겠네.
그러니까 금방 찾겠는데?
이거 이거 찾으면 되겠네.
아, 이 박스.
박스 안에 있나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박스를 찾자. 그럼 흩어져서 한번 찾아봐, 이 층?
아니 근데 그러다가 또 저거 경보 울리면 어떡해?
그니까 박스를 봤다고 하더라도 바로 열지 마.
그치, 바로 열면 안 돼.
어.
오. 근데 네가 바로 열었어.
오케이, 난 이 방을 한번 찾아볼게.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여기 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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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일단 그러면은
아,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그래, 그래.
만지면 안 되나?
어? 어, 그러니까 만지면 어떻게 될 수도 있어. 일단 여기 하나 있는데. 근데 여기 뭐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기는 뭐,
뭐 없어.
나, 나는 안 돼. 나는 이제 생명 하나 남았잖아.
그래, 그러면
내가, 내가 해볼게. 어, 여기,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 도깨비. 무척 무서운데?
오, 오, 뭐야?
뭐야, 없어, 아무것도.
대박.
열쇠 있다.
어, 두 개째야.
오, 어?
에?
순조로운데?
그냥 어, 없는 것도 있나 봐.
야, 그러면 열쇠 잘 챙겨.
어, 열쇠 챙겨, 챙겨, 챙겨.
챙겨, 챙겨.
여긴 뭐야? 여기도 들어가 봐?
아저씨 뭐 차근차근 찾아봐.
오.
여기도 있어?
어, 뭐 있을 것 같은데?
여기도 있는 것 같아. 야, 근데 진짜 으스스해.
어, 여기도 있는데?
깜짝아.
어, 근데 잠, 이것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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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이거 여기 저 옆에 저 뭔가 흰색 장치 또 있어.
어떡하지?
투명인간 꺼내줘.
이거 확, 아, 내가 내가 한번 해볼게.
어?
오, 오,
빨리 하면 되지 않을까?
오, 잠깐만. 그래, 그래. 근데 못 들었어. 못 들었어.
풍뎅이가 괜찮아?
에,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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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야. 나 아니라 그래. 나 아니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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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뭐 어떻게 할 거야? 우리가 막았는데.
그래.
야, 근데 우리 이거, 이거 환생하지 말자, 얘들아.
뭐야? 뭐야? 야, 뭐 몇 명이야?
할 것 같아.
나 식은땀 나, 얘들아.
야, 인간이 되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거냐?
그러니까. 야, 일단 그래도 세 번째, 세 번째 거 찾았어.
야, 어때 고생했어.
와, 와, 잘해, 잘해.
어, 뭐야?
야, 그거 빨리 가서 한번 맞춰보자, 그러면.
그래, 하나만 더 찾으면 되긴 하니까.
어, 무서워 죽겠네.
만약에 열린다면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니 이제 에드몽이랑 투명인간 이제 생명 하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게 뭐 어쩔 수 없어.
어, 열리네.
어, 열렸다. 어, 열렸다. 어?
하나 더 있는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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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러고. 이건 아니다. 어? 어? 진짜 아니다.
안 돼?
안, 가짜도 있다.
아.
그러면은 하나 더 있었잖아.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뭐야, 내 거. 어, 이거 맞아.
아.
야.
그러면은
그래도 좋아. 두 개나 열었어.
근데 삐삐삐삐 되긴 해야 되나 보다.
그럼 우리 무조건
삐삐삐삐 되긴 해야 되나?
삐삐삐삐.
아, 근데 어쨌든 우리가 아직 살아 있으니까 생명이 있으니까 이거 하나는 찾아도 괜찮은 거잖아.
어, 어. 그러니까 니랑 나랑 너 하나씩 해- 하면 되겠다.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찾으면은 이제 우리가 열어야 돼.
어. 어.
그러면 두 개만 더 희생하면
두 개만. 어, 어.
그러니까.
되겠네.
그래, 그래, 그래.
너네가 지금 하나씩 없으니까 이렇게 둘이 희생한대.
어.
그래.
아.
오케이.
어, 너는?
어?
어?
어, 나는 뭐 그런 상황 되면 뭐 그때 얘기하지 뭐.
너는 예전부터 그렇게 환생에 집착을 하더라?
진짜. 아, 진짜 욕심 막 그득그득 해가지고 진짜.
야,
야,
아니,
조심해. 센, 센 친구야.
아니, 투명인간이 이상하다. 예전에는
무서워, 무서워.
너 이제 무서운 게 없냐?
어, 무서워. 무서워.
아, 그래도 벌써 두 개나 찾았네.
그니까 괜찮은데?
어, 여기에 더 있을까?
지도 봐봐. 지도.
지도.
우리 일 층?
여기 바깥인데?
이 층. 우리가 그러게 여기 하나? 아니 여기 하나.
여기는 그냥
어.
일 층?
바깥이야.
아, 그래? 그럼 일 층 가볼까?
응.
어, 씨.
일 층 가봐.
어, 왜, 왜?
오, 왜?
뭐야?
왜, 왜, 왜?
아, 아니, 아니. 아니, 뭐 개미, 개미 장난감 있어가지고.
이렇게 진짜.
뭐 하고 있어?
아니, 여기, 그, 나도 이게 너네 하는 동안 나도 찾아보려고.
쟤 왜 좀 어색하게 굴어?
쟤 왜 이상하게.
아니, 내가 생명이 두 개니까 난 좀 적극적으로 찾아도 되잖아.
좀 어색하게 굴지 않았어?
그럼 우리 밑에 내려가?
내려가려고?
어, 어.
이 방 안 봤잖아.
어, 빨리 봐.
아, 그래, 그래, 봐.
아, 너가 본다길래 내려가려고 그랬지.
야, 본다며!
너 참.
쟤 왜 저러지?
야, 사춘기야? 왜 저래?
어, 야! 야! 뭐해? 뭐 하는 거야?
아니야, 근데 이번에 짧아서 진짜 못 들었어.
어, 여기.
짧았어, 짧았어. 짜, 야, 아니, 아니야, 그냥 놔둬, 그냥 놔둬, 그냥 놔둬.
아, 왜 그래?
야, 그럴 거면 그냥 빨리 꺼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아, 없어. 아니, 아무것도 없어. 어, 어.
아, 아무것도 없.
어, 없는 것도 있어?
야, 없는 것도 있다고?
야, 일단 숨어, 일단 숨어.
어, 야, 근데 이번에 못 들었다.
어, 얘 못 들었나 봐.
어, 아, 근데 안 오는데?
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행동.
이번에 못 들었다, 못 들었다.
안 와, 안 와.
그래, 자연스럽게 행동해. 어, 아무 일도 없었던 거야.
자연스럽게 그냥 참.
좋아, 여기에서 두, 오.
어, 어.
아니야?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온다, 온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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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어, 뭐야, 뭐야? 어.
왜, 뭐, 뭐가 있는데?
왜? 왜 무섭게 왜 그러니?
아니, 네. 아, 자수하라는 건가? <laughs> 아니, 생명력을 지불해라!
생명력을 지불해라.
아니, 뭐.
어, 뭐야?
생명력을 지불해라.
안 끝났는데?
어?
생명력을 지불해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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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하나 했잖아.
왜?
야, 난 안 돼.
나도 안 돼.
나도 안 돼.
너가, 너 되잖아.
나 안 돼.
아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아, 아,
알았어.
아니 근데 이렇게 일 층으로 내려가기 힘들 줄이야?
아, 간다, 간다, 간다.
두 개야. 생명 두 개야.
아니면 너가 너가 아닌 척 해가지고 두 개 뺏어온 거 아니야?
어, 너, 너.
아, 그러니까 좀 이렇게 정직하게 살아.
진짜
아직 모르는 거니까.
일단 내려, 내려, 내려가 보자.
생각해보자. 야, 우리 지금 위험해. 지금 다 거의 하, 뭐 구미호 빼고 다 하나씩 남았잖아.
오? 구미호 두 개야?
조심해야 되지.
아, 잠깐만, 근데 어. 응? 아까도 이런, 이런 게 붙어 있었어?
어, 뭐야, 아닌데? 뭔 점이 붙어있... 어? 잠깐만! 어, 이거!
어, 야, 야, 야! 이거.
지도 색깔이랑 똑같다.
이거.
어?
오!
아!
오!
이게 뭐야? 근데 그게 무슨 뜻이야?
뭐야? 어, 여기 빨간색 점, 어?
이 위치!
여기에 있다는 건가 봐. 대박. 일 층.
이 방에 하나.
어.
여기가 어디야?
여, 여기는 지금 우리가 여기니까?
위방.
저기, 저기, 저기.
저 방, 저 방.
어디?
저 방.
아, 저 방. 어디?
길이라고 하기엔 여기는 그냥, 그냥 어, 그래.
방 길! 집 길!
아니, 이게 방해가 없어서 헷갈릴 수 있어, 헷갈릴 수 있어.
아니, 구미호 근데 집에서 길이라고 하지 않아.
아, 집이 넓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아, 그래.
나는 아니, 도깨비 편 들어주면서 화를 내?
아니, 아니, 아니.
어찌됐든 여기 저쪽 방에 하나? 하나? 그리고 오.
어, 저기다.
어, 지금 이제
아니다, 주방, 주방, 주방.
어, 주방.
저쪽 주방. 주방. 그리고 또 있었어?
여긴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하나?
어, 여기도 하나. 안 돼! 야, 그러면 탈락이잖아!
아니야, 도깨비 탈락이야?
도깨비 하나.
어, 도깨비 탈락!
안 돼!
도깨비 탈락! 야, 야!
코 내가 열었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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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구미호가 열었어.
아, 구미호가 실수했네.
제가 실수로 한 번만 봐주세요.
잡아! 어, 왜, 왜요, 왜요?
저희는 아무 잘못 없습니다.
어, 왜요, 왜요, 왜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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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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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너 이상한 거 해가지고 아까 그 재미없는 거 해가지고.
나 뭐야? 나 왜? 나 왜? 나 왜요?
이거는 약속이랑 다르잖아요.
나 어디가? 나 어디가?
왜 데려? 얘들아! 왜? 왜? 생명력 주고 가!
아, 미안.
진짜 나쁘네.
아, 미안, 미안.
아, 잠깐만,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야, 그래도 야, 어, 너, 야, 진짜 멋있다.
야, 그래도 너, 야. 야, 너 다시 봤다, 진짜.
오.
너가 나 이거 길 잃을 수도 있다고 얘기해줬잖아.
어.
그러니까 아, 이거 열심히 열심히 도와주더니 그래도 생명력 하나.
어, 와, 환생 못하는 걸.
아, 우리 이제 다 어찌됐든 다 똑같아.
근데, 어.
하나씩밖에 없어.
그러게?
그러게, 야 이제 진짜 우리
이제 진짜 큰일이야. 그냥 이렇게 무심 열었다가 저렇게.
쟤는 근데 그 끝난 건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왜, 왜 끌려갔을까, 근데?
이거 한번 볼까?
어 가볼까?
어, 가봐야지, 가봐야지.
가, 가봐도 돼?
용감하다. 저
뭐라 뭐라 얘기하셔. 여기
저희 투명인간 좀 찾으러 왔는데요.
그 일로, 일로 잡혀갔는데? 투명, 투명인간!
아, 무슨 소리 나지 않아?
어, 깜짝이야.
야,
야, 막 열지 마!
야, 아무나 막 열지 말라고!
왜 그래? 거긴지 여긴지 모르잖아.
야!
아니 너 생명 하나 남았다고.
두 번 안 구해준다?
투명인간 여기 있어? 하나 열어볼까?
일로 그래, 한번 조심히 열어봐. 그래.
어.
열렸다. 오, 오, 오,
어? 투명인간!
뭐야?
어디 있어?
뭐야?
있어?
뭐야? 어, 왜 그러고 있어?
여기에다가 숨겨놓고 나갔어.
응? 열쇠? 어. 열어.
경보도 있어.
아.
아,
경보가 있어? 아, 그럼 열면 우리 안 되잖아.
여기. 여긴 나중에 보자.
아, 그래 그래.
그래, 나중에.
아, 아까 우리 여, 그 해결한 데 있잖아.
마지막에, 마지막에.
주방이랑 아까 그 옆방.
거기부터 가자.
먼저 주방부터 볼까?
그래, 주방이랑 다락방이었으니까.
여기 있다!
어, 조심해, 조심해.
잠깐만, 조심해, 조심해.
아, 어, 어, 어.
함부로 열었으면 안 돼.
아, 근데 없네. 없어.
뭐가?
경보?
경보.
경보? 응? 응?
없잖아.
아니, 근데 모르지. 경보 눈에 안 보이게 다 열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아, 몰라? 아니, 경보 없는데. <laughs> 열.
열어봐, 그러면. 근데 조심하라 이거지.
근데 진짜 나 근데 죽으면 어떡해?
죽으면 뭐.
어, 야, 그렇게 얘기하니까 참 좀 슬프다.
아, 죽, 아 죽는 게 아니라 나, 나 불합격, 불합격하면 어떡해?
야.
어, 여, 여, 그냥 열어볼게.
어,
그래, 한번 열어봐.
아, 그래, 괜찮겠어?
도깨비가 도깨비가 하네 해주는 거야?
야, 야, 야,
야, 열어, 일단 꺼내!
야, 너 크게 어떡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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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씨.
없어?
어디? 어, 어디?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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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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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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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 저 방금은 뭔가 잘못 올린 것 같아요.
아, 아. 잘못 올렸다고?
아, 정말.
예, 뭔가 좀
잘못 들었어?
거짓말!
어!
어.
거, 아, 거짓말이 아닙니다.
잘못 들었어?
저도 저도 한번 더 듣지 못했습니다.
애들이, 애들이 커버치고 있다.
어, 분명 우리는 소리를 들었다. 누구의 생명력을 반납할 것인가?
어떡해. 어디로 가? 너 어떡해. 너 그럼 탈락이야.
생명력을 다 잃으면 어떻게 되나요?
시험에서 즉시 탈락된다.
아, 아, 야, 도깨비, <laughs> 도깨비,
도깨비, 도깨비, 도깨비.
왜, 왜?
아, 제가, 제가 했습니다.
아니요, 제가 했어요.
제가 했습니다. 제가, 제가 했습니다. 제가,
제가 했어요.
제가.
아니, 제가 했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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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안 돼요.
도깨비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을 하거라.
야, 니네, 니네는 꼭 환생해라.
어, 날이다.
야, 버틴다.
뭐야, 물리, 물리로 버, 버틴다.
아, 도깨비!
어, 어떡해.
아니, 뭐요? 어떻게 그러면?
도깨비 그러면 이제 끝이야?
완전 탈락이야?
환생 못해? 와, 안 열 수도 없고 열 수도 없고.
그니까.
그리고 심지어 열쇠도 들어있지도 않았어. 두 개 더 찾아야 돼.
아니, 경보가 안 울리게 열 수 있는 방법 없나?
더 큰 소리를 내는 거야, 우리가. 어. <laughs> 그러면 모르지 않을까? 그리고 방법이 하나 더 있어.
뭐?
만약에 다 찾았어.
어.
그럼 동시에 다 여는 거야, 우리가.
어?
어?
야, 그거 좋은데?
그러면 어딘지도 모르고 헷갈릴 거 아니야.
야, 야, 그렇게 하자.
좋아, 좋아.
어.
그럼 아까
아까 뭐, 뭐, 그, 저거는 확실히 하나 있었어.
저 금고 앞에 하나.
그럼 투명인간 너가 갈래?
어, 내가 가, 내가 갈게.
그리고 다락방에도 하나 있다 했으니까 다락방 한번 찾아보고.
그러니까. 그래, 일단 다락방 열자마자 소리 나면 어떡하냐. 뭐, 너무 무서워.
어, 여기에 뭐가 있다고?
이거.
어, 야, 경보야. 야.
내가 너무 빨리 열어서? 그럼 된 거 아니야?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조심해, 조심해. 기분, 기분 좋아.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조심해, 조심해.
어!
저기 마지막에 마지막 한 방에.
이것도 건드리지 마.
위치만 파악해.
아, 그래, 한 방에. 나 저거 해?
어, 그걸로 가 있고. 그러면은 좋은 생각도 하나 났다. 열쇠를 찾으면은 들고 바로 뛸게. 그럼 열 테니까 나머지도 다 뛰어 올라와.
그래도 되는데?
어, 그거 투명인간한테도 얘기해줘.
어, 그래, 그래. 그럼 투명인간 만약에 열쇠가 맞으면은 바로 계단으로 뛰어 올라와.
아, 삼 층으로 바로 가서.
어, 그 다음에 같이 뛰어 올라가자.
알겠어.
그러면은 페이크로 너도 저거 열래?
알았어. 그래, 뛰는 선생님 위에 나는 제자 있는 거야.
그래. 어차피 우리 생명 하나야. 그 환생할 거면 다 같이 환생하고 아니면 다 같이 말어 그냥.
그래!
그래!
도깨비는 이미 망했지만.
<laughs> 도깨비야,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셋! 있어! 있어! 찾았어! 있어! 찾았어!
나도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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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뛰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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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뛰어!
다 들어 올라가!
빨리 뛰어! 도망쳐! 열쇠 열쇠! 오! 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빨리!
어, 이거 내 거 열렸어!
열렸어!
내 거 열렸어!
열렸어!
과연, 과연!
온다 온다! 어! 열렸어! 어! 열렸어! 열렸어!
됐어! 됐어!
열어 열었어! 열었다!
야!
어, 어.
탈출!
성공! 탈출 성공!
자, 시험 결과를 발표하겠다. 특별 환생 시험, 너희 환생학교 요괴반은 최종 합격이다.
대박. 진짜 환생하는 건가 봐.
이 날이 오네.
축하한다, 축하해.
저, 저, 저 선생님.
어?
도깨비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아, 도깨비? 도깨비. 어.
어, 어, 깜짝이야.
뭐야? 뭐야? 너 어떻게 된 거야?
나도 환생한다는데?
어? 아, 처음부터 이 시험은 누굴 떨어뜨리려고 만든 시험이 아니다. 너희들의 희생 정신을 보기 위함이었기 때문에 전원 합격이다.
다행이다. 야, 같이 환생한대!
와, 그럼 우리 다 같이 환생이야! 와, 쟤도 하는구나.
자, 그러면은 너희들은 이제 일주일 뒤에 인간 세계로 환생을 하게 된다. 지금까지 요괴로 살아온 기억은 다 잃고 새로운 인간으로 태어나서 사는 거니까 남은 일주일 동안 뭐 친구들끼리 인사로 나누고 가서들 정리하는 시간 갖자고. 가자, 가자. 우리 집이니까. 그럼 모두 귀가!
네!
일주일? 와, 야, 일주일 동안 뭐 하냐?
자, 일주일 동안 놀아, 놀아.
그럼 나는 일단
아, 그래도 끝났다. 아, 교장 선생님 해냈습니다. 어, 휴가 줬으면 좋겠다.
선생님,
어.
진짜 끝난 거예요?
어, 끝났지. 안 가봐?
그 환생하면은 진짜 기억 다 잃고 친구들 다시 못 만나는 거예요?
뭐 그치. 뭐 인간 세계를 가면 또 새로운 친구를 사귀어야지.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왜 그래? 야, 쟤 왜 저러냐, 얘들아!
아, 환생이라니 진짜 신난다.
아, 뭐부터 해야 되지?
야, 야, 뭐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가자.
야, 너 먹을 생각을 아직도 하고 있어.
근데
어, 인간!
어? 어떻게 왔어?
늑대 인간은 괜찮아?
늑대 인간?
어. 어. 나봐.
어, 어, 어.
늑대 인간!